안녕하십니까? 우수전의 광야의 소리입니다. 오늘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들을 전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51절부터 57절까지들은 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살아있는 빵이다. 그러므로 누구라도 이 빵을 먹을 때 내가 그로 하여금 영원히 살게 하겠다. 그리고 내가 주기를 원하는 빵은 세상을 살리는 생명으로 주기를 원하는 내 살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자기들끼리 서로 다투어 말했다. 이 사람이 어떻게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할 수 있느냐? 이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나 사람의 아들의 살을 먹지 않고 나 사람의 아들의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 안에 생명이 없다. 누구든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받는다. 그러므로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일으켜 세우겠다. 왜냐하면 내 살은 실제로 먹는 음식이며 내 피는 실제로 마시는 음료이기 때문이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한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으므로 내가 아버지에 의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사람, 바로 그 사람으로 하여금 나에 의하여 살게 하겠다라고 하십니다. 여러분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라는 예수님의 명령은 예수님의 몸을 가져라는 명령이시고 예수님처럼 살아라는 명령이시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5장 29절과 30절들은 선을 행한 자들로 하여금 생명을 주는 부활로, 악을 행한 자들로 하여금 영원한 벌에 이르는 심판을 주는 부활로 나오게 할 때가 오고 있기 때문이다. 나는 아무 일도 나 스스로 할 수 없다. 나는 듣는 대로 심판한다. 그러므로 내 심판은 의롭다. 왜냐하면 나는 내가 스스로 원하는 일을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일을 하려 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예수님처럼 산다는 것은 스스로 아무것도 판단하지 않고 모든 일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님만을 간절히 기도하는 것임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여러분은 모든 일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님만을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선을 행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는 자들이 악을 행하는 자들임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말라기 3장 10절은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너희가 복을 받기에 충분한 곳이 반드시 있도록 내가 너희에게 하늘의 창들을 열어서 너희에게 복을 쏟아 부어 주겠으니 너희는 모든 십일조를 창고 안으로 가져와 내 집에 먹을 것이 있게 하라. 그렇게 해서 그때 나를 증거하라 라고 하시고, 요한복음 4장 34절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음식은 나를 보내신 분께서 원하시는 일을 행하여 그분의 일을 다 끝마치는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들에서 여러분은 예수님처럼 산다는 것은 십일조로 비유되는 예수님의 음식을 먹는 것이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이고 성령님의 9가지 열매들인 사랑, 기쁨, 화평, 오래 참음, 관대함, 선함, 믿음, 온유함과 절제를 가지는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모든 십일조를 창고 안으로 가져와 내 집에 먹을 것이 있게 하라시는 명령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님만을 간절히 기도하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많은 교회들에서 소득의 10분의 1을 교회에 바치는 것이 십일조라고 외치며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 17장 20절과 21절들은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하나님의 왕국이 어느 때에 오느냐고 다그쳐 묻자 그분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하나님의 왕국은 볼 수 있게 오는 것이 아니다. 또한 내가 사람들로 하여금 보라 여기 있다 혹은 보라 저기 있다 라고 말하지 못하게 하겠다. 왜냐하면 보라 하나님의 왕국이 너희 안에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시고, 고린도전서 3장 16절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이신 성령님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라고 하시고, 사도행전 17장 24절은 세상과 그 안에 모든 것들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의 주이시기 때문에 손으로 만든 전들에는 거하지 않으시며 라고 하십니다. 누구든지 영생을 얻고자 하면 이 말씀들을 명심해야만 합니다. 감사합니다.